천칠백팔십일 년 강릉. 차가운 파도 소리만이 들리는 유배지. 그의 마지막은 처절했습니다. 홀로 병들어 버려진 채 한 남자가 초라한 초가집에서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그의 나이 고작 서른넷. 그러나 그는 죽기 일 년 전까지 조선의 왕 정조와 동등한 권력을 휘두른 유일한 인물이었습니다. 그는 왕의 오른팔이자 조선 전체를 통제한 시스템의 설계자였습니다. 그의 손에 들린 낡은 책 한 권, 통감 강목, 찢겨진 페이지가 보입니다. 그의 이름은 홍국영. 역사는 그들의 관계를 브로맨스라고 할 정도로 대단했습니다. 그러나 정조는 그를 필요악이라 불렀습니다. 스스로 살기 위해, 개혁을 위해 자신의 곁에 둔 최고의 괴물이었습니다. 그러나 필요악은 언제나 파괴됩니다. 시스템이 완성되는 순간 설계자는 반드시 제거되어야 하니까요. 이것은 브로맨스로 시작해 공범의식으로 타올랐다가 왕의 냉정한 계산 끝에 파멸한 두 천재의 비극입니다. 그 모든 시작은 시강원에서였습니다. 영조 말년 시강원. 이곳은 세손의 학문을 보좌하는 공간입니다. 낡은 복장을 한 젊은 사관 홍국영이 고관 대작들 사이에 서 있습니다. 영조가 그를 가리키며 농담을 던집니다. 내 손자. 신하들은 아부성 웃음을 흘립니다. 하지만 창가에 서 있는 정조는 다릅니다. 무표정한 그의 얼굴. 신하들이 웃을 때 정조는 웃지 않습니다. 정조는 홍국영을 관찰합니다. 아첨하는 말이 아닌 다른 것을. 홍국영이 주변 신하들의 경멸 어린 시선을 받을 때 그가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홍국영은 굴욕을 받고 있습니다. 내 손자라는 말은 칭찬이 아닙니다. 너는 혈통도 없고 집안도 변변찮은 영조의 장난감일 뿐이라는 조롱입니다. 신하들의 비웃음. 하지만 홍국영의 얼굴에는 분노도 수치심도 없습니다. 오히려 그는 더 깊이 고개를 숙이고 더 공손하게 웃습니다. 그 순간 정조는 알아차립니다. 저 사람은 굴욕을 견딜 수 있는 사람이다. 아니, 굴욕을 권력으로 바꿀 줄 아는 사람이다. 홍국영의 마음속 목소리가 흐릅니다. 지금은 내가 손자지만 언젠가 이 궁궐의 모든 시스템은 나의 손 안에 들어올 것입니다. 나는 도구가 되겠습니다. 저하, 저는 당신의 칼이 되겠습니다. 홍국영이 시 한 구절을 읊어 영조를 웃게 만듭니다. 그리고 그 순간 고개를 들어 창가의 정조를 바라봅니다. 두 사람의 눈이 마주칩니다. 정조의 눈이 잠시 빛납니다. 섬뜩하고 날카로운 현악기 소리가 흐릅니다. 두 사람은 그 순간 알았습니다. 한 명은 왕자를 지켜야 하는 고독한 군주, 한 명은 권력을 위해 모든 것을 버릴 수 있는 천재. 그들은 서로를 발견한 것입니다. 시강원의 그 짧은 눈빛 교환이 십 년 후의 파국을 예고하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영조는 세손에게 역사서 통감 강목을 가져오게 합니다.
그리고 수양제기를 언급하며 세손을 시험합니다. 영조는 사도세자의 죽음에 대한 죄책감과 동시에 세손이 혹시라도 아버지를 죽인 자신에게 복수심을 품고 있을지 끊임없이 의심하고 불안해했습니다. 통감각목에는 수양제가 아버지를 죽이고 즉위했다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세손의 속마음을 떠보았습니다. 내가 그 부분을 읽었을 터 내 아비를 죽인 내가 어떤 생각이 들었느냐. 정조의 목소리가 떨립니다. 차마 읽을 수 없어. 찢어냈사옵니다. 영조가 경멸하듯 말합니다. 거짓말. 당장 책을 가져오라. 승정원 일기는 이 순간을 이렇게 기록합니다. 영조가 세손에게 수양제의 아비 죽임을 물었다. 역사의 가장 잔인한 시험이었습니다. 일촉즉발의 순간입니다. 홍국영은 책상 아래에서 정조의 눈빛을 읽습니다. 한치의 흔들림도 없이 그는 정조의 살아남고자 하는 광기와 교감합니다. 홍국영의 손이 순식간에 책의 해당 부분을 찢어냅니다. 정조의 내면 목소리가 흐릅니다. 내 생명을 구한 것은 그의 충성이 아닌 나의 절박함을 꿰뚫어본 그의 영악함이었다. 정조의 은밀한 서고. 촛불 아래 정조와 홍국영 단둘뿐입니다. 정조는 금 한 덩이를 건넵니다. 정조가 나직하게 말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나에게 칼을 겨누고 그대에게는 등을 돌릴 것이다. 허나 그대의 야망이 천하를 내 손에 넣는 것이라 들었다. 나 역시 그 천하를 탐한다. 홍국영이 무릎을 꿇습니다. 하지만 금은 받지 않습니다. 소신의 야망은 전하께서 그 천하를 변질시키지 않도록 지키는 것입니다. 정조의 목소리가 단호해집니다. 나는 그대 없이는 이 구시대의 흙탕물 속에서 죽을 것이다. 그대가 바로 나의 필요악이다. 권력을 탐하라. 단 나의 묵인 없이는 한 걸음도 나아가지 마라. 홍국영이 고개를 듭니다. 차가운 미소를 지으며 말합니다. 분부 받들겠습니다. 전하의 칼이 닿는 곳을 소신이 시스템으로 만들겠습니다. 그리고 긴 침묵이 흐릅니다. 정조가 천천히 입을 엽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왕의 위엄이 아닌 한 인간의 고독이 묻어납니다. 나는 왕의 옷을 입었으나 짐승의 굴에서 살아남았다. 할아버지는 아버지를 죽였고 신하들은 나를 죽이려 한다. 그대는 그 굴을 나와 함께 본 유일한 사람이다. 홍국영이 깊이 고개를 숙입니다. 소신은 전하의 짐승이 되겠습니다. 짐승의 눈으로 전하를 위협하는 모든 것을 물어뜯겠습니다. 정조가 홍국영의 어깨에 손을 얹습니다. 군신의 경계가 허물어지는 순간입니다. 운명적 계약이 체결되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권력의 거래가 아니었습니다. 두 고독한 천재는 서로의 상처를 확인했고 그 상처 위에 시스템을 쌓기로 약속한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아직 몰랐습니다. 이 완벽한 시스템이 결국 그들 자신을 파괴할 것이라는 사실을요. 정조 즉위 초, 왕권을 위협하는 세력들이 도처에 있습니다.
정조가 홍국영을 은밀히 부릅니다. 홍인한과 정후겸. 그들은 나의 숙적이다. 허나 나는 왕으로서 그들의 피를 직접 묻힐 수 없다. 홍국영이 고개를 끄덕입니다. 소신히 하겠습니다. 피 한 방울 묻히지 않고 그들을 역사에서 지우겠습니다. 석 달 후 홍인한은 역모 혐의로 사사되고 정후겸은 유배지에서 병사합니다. 그러나 그 과정에서 정조의 손에는 피 한 방울 묻지 않았습니다. 정조는 홍국영의 잔인한 효율성을 신뢰했습니다. 아니, 신뢰를 넘어 의존하기 시작했습니다. 정조의 내면 목소리가 울립니다. 그는 내가 할 수 없는 일을 한다. 내가 보지 않는 곳에서 내가 더러워질 수 없는 일들을. 이것이 바로 필요악의 존재 이유다. 정조가 왕위에 오른 후에 홍국영은 금위대장과 도승지를 겸임합니다. 궁궐 경비 책임자이자 비서실장. 전례 없는 권력의 집중입니다. 암살 위협이 발생하자 홍국영은 왕의 처소 바로 옆에 수기소를 설치합니다. 그리고 자신이 직접 수기대장을 맡습니다. 수기소 안 홍국영이 병사들에게 명령합니다. 궁궐에 들어서는 모든 숨소리, 발소리, 짐승의 냄새까지 모두 기록하라. 전하의 안전은 내가 만든 이 시스템을 벗어나지 못한다. 밤마다 그는 지도 위에 병사들의 위치를 표시합니다. 불면증에 시달리는 얼굴. 하지만 그 표정에는 피곤함과 함께 통제의 쾌감이 서려 있습니다. 깊은 밤 수기소. 홍국영이 지도와 서류 더미 속에서 잠들어 있습니다. 며칠을 밤새만 흔적이 역력합니다. 문이 조용히 열리고 정조가 들어옵니다. 그는 홍국영의 어깨에 자신의 옷을 덮어줍니다. 정조는 잠든 홍국영을 내려다봅니다. 그의 눈빛에는 복잡한 감정이 교차합니다. 고마움, 미안함, 그리고 두려움. 왕은 그를 감시하는 시스템의 설계자를 사랑했습니다. 그 광적인 헌신을 묵인하는 것이 곧 개혁을 지키는 길이라 믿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사랑과 믿음이었을까요? 아니면 공범의식이었을까요? 정조가 조용히 수기소를 나갑니다. 홍국영은 여전히 잠들어 있습니다. 이것이 두 사람 관계의 절정이었습니다. 브로맨스의 가장 아름답고 가장 위험한 순간. 수기소 문 밖. 한 신하가 보고합니다. 좌의정 대감이 세 시간째 문 밖에서 대기하십니다. 홍국영은 맨발로 다리를 뻗고 앉아 대답합니다. 기다리라 해. 시스템은 권력의 위세로 작동하는 법. 세 시간 후 홍국영이 천천히 밖으로 나옵니다. 기다리던 좌의정의 얼굴에는 분노가 서려 있습니다.
홍국영이 담담하게 말합니다. 좌의정 대감은 백성의 안녕을 위해 세 시간을 기다린 것입니다. 전하의 안전보다 중요한 정무가 어디 있겠습니까? 좌의정은 아무 말도 못하고 물러갑니다. 그의 오만은 단순한 욕심이 아니었습니다. 시스템의 위세, 왕권의 보호라는 대의명분이 그의 모든 횡포를 정당화했습니다. 그리고 정조는 이 모든 것을 묵인했습니다. 그는 왕을 지키는 방패였을까요? 아니면 왕의 곁을 감시하는 감옥이었을까요? 경계가 흐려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정조는 느끼기 시작합니다. 그의 눈빛에 섬뜩한 무언가가 스쳤고 슬픈 예감이 들었습니다. 홍국영은 이제 시스템 그 자체가 되고 있다는 것을, 그것은 더 이상 왕을 지키는 도구가 아니라 왕조차 통제할 수 없는 거대한 힘이었습니다. 여러분이라면 어떻겠습니까? 완벽한 시스템이 결국 당신을 통제하기 시작한다면. 정조의 처소, 후사가 없는 것에 대한 왕실의 압박이 거세집니다. 홍국영이 정조에게 제안합니다. 전하의 안위를 지키는 가장 완벽한 시스템은 왕실의 외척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소신이 전하를 위해 드릴 수 있는 가장 확실한 방패입니다. 그는 자신의 열두 살 여동생을 후궁으로 들릴 것을 건의한 것입니다. 정조가 오랫동안 홍국영을 응시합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경고가 담겨 있습니다. 그대가 이 시스템을 개인화하려 하는구나. 왕실을 지키는 신하에서 왕실의 일부가 되려 하는구나. 내가 경고하지 않았는가? 홍국영이 무릎을 꿇습니다. 하지만 그의 목소리는 단호합니다. 전하, 신하가 왕실을 밖에서 지키는 것은 한계가 있습니다. 소신의 여동생이 후궁이 되면 홍씨 가문은 왕실의 피붙이가 됩니다. 적이 왕실을 공격하면 곧 홍씨를 공격하는 것입니다. 홍씨를 치면 곧 왕실을 치는 것입니다. 그가 고개를 듭니다. 이것이야말로 완벽한 방패입니다. 소신과 왕실이 하나가 되는 것. 그것이 바로 시스템의 완성입니다. 정조의 얼굴이 굳어집니다. 그대는 지금 홍씨 가문이 왕실과 대등해지기를 원하는 것인가? 홍국영이 다시 고개를 숙입니다. 소신은 원합니다. 으뜸 원자를 써서 원빈의 작호를 내려주십시오. 정일품 빈의 지위를. 소신은 그만한 위세를 원합니다. 그래야 전하의 적들이 두려워할 것입니다. 원빈. 으뜸이 되는 후궁. 역사상 전례가 없는 파격이었습니다. 신하의 여동생에게 왕비 다음의 지위를 주는 것. 이것은 홍국영이 더 이상 왕의 신하가 아니라 왕실의 외척, 왕족의 일부가 되겠다는 선언이었습니다. 정조는 잠시 눈을 감았다 뜹니다. 긴 침묵. 그리고 말합니다.
허락한다. 그 한마디가 떨어지는 순간 홍국영은 신하에서 왕실의 일부로 변했습니다. 그리고 정조는 스스로 괴물을 키운 것입니다. 원빈의 가마 행렬이 궁궐로 들어옵니다. 화려한 예우, 정일품 빈의 파격적인 대우입니다. 그날 밤, 홍국영이 홀로 밤하늘을 바라봅니다. 달빛 아래 그의 얼굴에는 승리의 미소가 어려 있습니다. 왕의 피를 이어받은 시스템, 왕의 눈과 귀가 될라. 이제야 비로소 시스템의 버그가 아닌 시스템 그 자체가 되었습니다. 그가 주먹을 쥡니다. 누구도 우리를 부술 수 없습니다. 왕실과 홍씨, 개혁과 권력, 모든 것이 하나가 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착각이었습니다. 왕실을 지키는 합리적 광기에서 자신이 왕실이 되려는 착각으로 경계를 넘은 순간이었습니다. 효의 왕후는 홀로 창밖에서 원빈의 행렬을 지켜봅니다. 한중록에는 효의 왕후의 슬픔이 담겨 있습니다. 원빈의 총애가 지나치니 궁중의 법도가 문란해졌다. 왕비의 눈에 비친 것은 사랑이 아닌 권력의 확장이었습니다. 며칠 후 효의 왕후가 정조를 찾아옵니다. 그녀의 표정은 단호합니다. 전하. 홍대감이 전하를 위한 것이라 하지만 그 눈은 이미 전하를 넘어섰습니다. 전하의 묵인이 그를 망치고 있습니다. 정조가 고개를 돌립니다. 그의 얼굴에는 괴로움이 가득합니다. 그의 광기가 없이는 나의 개혁은 꿈으로 끝난다. 나는 아직 그를 놓을 수 없다. 효의 왕후가 눈을 감습니다. 그렇다면 전하께서도 그와 함께 파멸로 걸어가시는 것입니다. 정조는 알고 있었습니다. 홍국영의 광기를 알면서도 개혁을 위해 묵인해야 했던 왕의 딜레마. 이것이 바로 필요악의 비극이었습니다. 그녀가 혼잣말을 합니다. 두 분이 서로를 너무 깊이 믿는 것이 마침내 독이 되겠구나. 하지만 역사는 의도치 않는 곳에서 또 무언가를 만들어냅니다. 원빈 홍씨가 갑자기 급사합니다. 홍국영은 슬픔이 아닌 배신감에 사로잡힙니다. 시스템의 붕괴. 그것이 그를 절규하게 만듭니다. 홍국영의 방. 그가 혼자 소리칩니다. 이 시스템이 이토록 허망하게 무너질 수 있단 말인가. 벽을 격렬하게 칩니다. 홍국영은 효의 왕후가 독살했다는 의심을 품습니다. 그는 이미 미쳐 있었습니다. 그리고 왕비의 궁녀들을 잡아다 무차별 고문합니다. 왕실의 법도를 완전히 무시한 행동입니다. 왕비가 고문당하는 궁녀 옆에서 말합니다. 대감, 왕실의 법도를 어기셨습니다. 홍국영의 눈에는 광기가 가득합니다.
왕실의 법도? 왕실을 지키는 것이 곧 법도요. 내 시스템이 무너진 것은 전하의 곁에 불안정한 요소가 있기 때문이다. 그러나 정조가 이 광경을 목격합니다. 분노 대신 고통스러운 침묵. 정조는 홍국영을 끌어안고 속삭입니다. 자네의 고통을 안다. 허나 선을 넘지 마라. 시스템의 설계자도 시스템의 통제를 받아야 한다. 홍국영이 정조의 품에서 울부짖습니다. 전하, 저를 버리지 마십시오. 권력의 시스템이 인간을 집어삼키기 시작했습니다. 원빈 사망 후 왕실은 후사를 들이려는 움직임을 보입니다. 홍국영은 정조의 이복 동생 은언군의 아들 이담을 죽은 원빈의 양자로 들입니다. 그리고 완풍군으로 봉하려 합니다. 완은 왕실의 시조 본향인 완산 전주를, 풍은 홍씨 가문의 본관인 풍산을 뜻했습니다. 이는 전주 이씨와 풍산 홍씨의 영원한 결합을 꿈꾼 것입니다. 홍국영이 어린 완풍군에게 말하듯 속삭입니다. 이 아이가 왕위에 오르면 왕실의 혈통과 풍산 홍씨의 기틀이 영원히 결합되는 것이다. 그의 마음속 목소리가 흐릅니다. 내가 사라지더라도 내가 만든 이 시스템은 영원히 조선을 지키리라. 정조의 처소. 완풍군 작호 설명이 담긴 계획서를 읽는 정조의 손이 떨립니다. 정조가 상소를 던지며 대노합니다. 완산 이씨와 풍산 홍씨의 결합이라고? 그대가 나에게서 권력을 가져가려는 것이 아니었나. 나는 그대가 칼이 되기를 바랐지 국본을 뒤흔드는 역적이 되기를 바라지 않았다. 홍국영이 침착하게 대답합니다. 소신은 전하께서 영원히 아니하시기를 바랐을 뿐입니다. 사람은 변하나 시스템은 변하지 않습니다. 정조가 고개를 숙입니다. 내가 틀렸다. 시스템의 완성을 위해 설계자인 그대를 파괴해야겠다. 두 천재의 결별이 시작됩니다. 홍국영이 사직서를 올리기 전 정조와의 마지막 대면입니다. 두 사람 사이에는 분노도 원망도 없습니다. 오직 차갑고 냉정한 정치적 판단만이 흐릅니다. 정조실록 천칠백팔십 년 삼월 육일 이렇게 기록됩니다. 홍국영을 봉조하에 제수하다. 단 한 줄. 그것이 십 년 권력의 끝이었습니다. 정조가 말합니다. 나는 그대를 봉조하에 제수할 것이다. 그대의 헌신은 잊지 않겠다. 은퇴 후 우대하는 벼슬. 하지만 실권은 없는 자리입니다. 홍국영이 밀부를 반납하며 말합니다. 봉조하. 저는 더 이상 전하의 시스템에 포함되지 못하는 존재군요. 정조가 눈을 피합니다. 그대의 시스템은 너무 완벽하여 나를 질식시켰다. 홍국영이 마지막으로 묻습니다. 소신이 없어도 전하께서는 이 개혁을 감당하실 수 있습니까? 정조가 고뇌하며 대답합니다.
그대와 함께라면 이 개혁이 개인의 광기로 변질된다. 홍국영이 씁쓸하게 미소 짓습니다. 알겠습니다. 소신은 전하의 완벽한 개혁을 위한 필요악이었습니다. 정조는 침묵합니다. 눈물도 분노도 아닌 깊은 고독만이 남습니다. 천칠백팔십일 년 강릉 유배지. 서른넷의 나이에 쇠약해진 홍국영이 작은 창밖으로 한양의 방향을 바라봅니다. 그의 손에는 낡은 통감 각목이 들려 있습니다. 찢겨진 페이지가 보입니다. 그날 정조의 생명을 구했던 그 순간의 흔적입니다. 홍국영의 마지막 독백이 흐릅니다. 천하를 내 손에 넣는 것이 그리 중요했던가. 나는 다만 그분의 고독을 나누고 싶었다. 그분의 시스템을 완성하고 싶었다. 같은 시각 한양. 정조가 홀로 수기소가 있던 자리에 서 있습니다. 홍국영이 떠난 뒤 수기소는 철거되었습니다. 정조의 내면 목소리가 울립니다. 그대의 충심은 뜨거웠으나 그 시스템은 차가웠다. 나는 군주로서 차가움을 택해야 했다. 강릉. 홍국영이 쓸쓸히 숨을 거둡니다. 낡은 책이 바닥에 떨어집니다. 정조의 고독한 얼굴, 그리고 강릉의 차가운 파도 소리. 시대가 요구한 필요악, 권력이 빚어낸 시스템, 그리고 그 시스템에 집어삼켜진 두 천재의 이야기가 이렇게 막을 내립니다. 개혁은 계속되었지만 정조는 평생 홀로 그 무게를 짊어져야 했습니다. 오늘날의 시스템도 누군가의 필요악 위에 세워져 있지 않을까요? 역사는 반복됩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내일의 권력 이야기일 수도 있습니다. 피로쓴 조선사, 조선간신열전 육 편, 홍국영편이었습니다. 홍국영의 천재성은 정조의 개혁을 이끌었지만 동시에 그의 권력 집중은 정조의 왕권을 위협했습니다. 가장 충성스러운 신하가 가장 위험한 존재가 되는 역설을 보여주며 그들의 정치적 브로맨스도 이들의 이상도 왕권이라는 현실의 벽에 부딪히며 끝났습니다. 우리는 오늘날에도 효율적인 시스템 뒤에 숨겨진 누군가의 광기와 비윤리적인 결단에 의존하고 있지는 않은지 되돌아보아야 합니다. 권력은 언제나 괴물을 만들어냅니다. 필요악을 이용하려 했던 정조의 고뇌는 대의를 위해 악을 묵인하는 모든 리더들에게 던지는 역사의 경고입니다. 다음 화에서는 이상에 중독된 또 다른 천재 조광조의 이야기를 다룹니다. 그는 충신으로 알려져 있지만 그의 급진적 개혁이 빚어낸 독단과 오만을 이상에 중독된 간신으로 재해석해보고자 합니다. 조선사에 대한 새로운 통찰이 될 것입니다. 이야기는 끝났지만 역사는 계속됩니다. 피로쓴 조선사 함께 써내려가요. 구독, 좋아요는 다음 이야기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